자, 이제 배워볼 건데요. 이제 해야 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wrist sit이에요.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약간 무서워요.
왜죠? 아닌데 wrist sit은 무서울 동작이 아닌데?
약간 뭔가 이렇게 뒤로 눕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이제 스피닝을 타면서 지나가는 콤보들 같은 경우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완성할 수 있는 동작이라면 요 콤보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은 지나갈 수가 없는 콤보예요. 그래서 일단 고정 폴로 저희가 진짜 하나하나 정확하게 찝어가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고 스핀 폴로 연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앉았다고 생각하실게요. 오른손은요, 어깨 높이. 높이 잡으시면 안 돼요. 무조건 오른손은 어깨 높이, 왼손은 엄지손가락이 위쪽으로 오게끔. 자, 왼쪽으로만 중심을 일단 먼저 앉으세요. 자, 오른발 passé 그대로 V자 만드는 게 wrist sit. 천천히 중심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양발 모으시고요. 내려오시면 다운 될 수 있어요. Wrist sit은 왼쪽 중심에서 그 상태 그대로만 버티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양발의 높이가 무조건 V자 높이가 일정하지 않다는 거. 왼발이 더 낮고요. 오른발이 훨씬 높아요.
아.
그렇죠. 자, 오른손이 어디였죠?
오른손이 어깨,
그렇죠. 왼손은?
왼손은 밑에.
오호, 그렇게 뒤로 누우시면 안 돼요. 자, 다정쌤이 이렇게 안 좋은 케이스를 많이 보여주시다 보니까 저희가 설명드릴 게 많을 것 같네요. 자, 절대 누울 때는 뒤로 누우시면 안 돼요. 그대로 왼쪽으로만. 그렇죠. 몸을 기울이면서. 자, 자 여기서 보시면 팔 펴셨죠, 지금. 또 보여주셨네요. 고마워요. 자, 피시면 안 돼요. 구부린 상태 버틸 거예요. 대신 이렇게. 그렇죠. 배 힘, 코어 많이 쓰셔야 돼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오른발만 옆면으로 passé. 허벅지 떨어지게끔, 허벅지 떨어지게끔 바깥쪽으로. 그렇죠. 중심 잡고 그대로 오른발 필게요. 그렇죠. 시선 정면 봐요. 다정쌤 정면. 그렇죠. 상체 앞으로 기울이면서 양발 앞으로 모으고 왼손 놓고 양손 잡고 천천히 다운.
어, 어, 네.
되죠? 어.
아, 제가 항상 뒤로 이렇게 눕다 보니까 무서웠나 봐요.
아니요. 뒤로 누우면 wrist sit이 가장 위험한 동작이라고도 하는데요. Wrist sit을 하면서 되게 많이 떨어져요. 자, 케이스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지금 앉았어요. 그쵸? 근데 이걸 이렇게 뒤로 누우면 이렇게 하면서 툭 떨어지기도 하고, 다리가 많이 힘을 버티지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잡으면서 다리가 내려가기 때문에 손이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서 wrist sit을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중심이 이미 무너져서 툭 떨어지거든요. 대부분이 하다가 내가 다리가 계속 내려가서 왼손을 잡긴 잡았는데 너무 내려갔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리를 오픈하기 전에 빨리 오른손을 다시 어깨 높이로 맞춰주셔야 돼요.
또 꿀팁, 꿀팁, 꿀팁.
이해 갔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오른손은요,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다 피면 절대 안 돼요.
음.
중심을 절대 잡을 수가 없고, 그러면은 얘가 어깨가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칠 경우가 많아요. 살짝 구부린 상태로 이 텐션으로 버티는 힘만 계속 쓰는 거예요. 천천히 양발 앉았다. 오른손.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그렇죠. 그렇지. 뒤로 눕지 말고, 오른팔 뒤로 눕지 말고. 그렇죠. 오른발 파세. V자. 정면. 시선 정면. 허리 좀만 더 필게요. 그렇죠. 자, 그대로 양발 앞으로. 천천히 내리고 다운. 오케이. 요거요.
아, 저 이제 wrist sit이 무서워지지 않았어요.
위험한 동작 같은 경우에는 경고를 정확하게 찝어주고 넘어가는 경우가 우리가 많다 보니까 그거는 정확하게 잡고 가는 거고, 스피닝은 돌고 있고 회전력을 이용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동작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저희도 판단이 불가할 때가 있어요. 근데 고정 폴 같은 경우 정확하게 멈춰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체중의 중심을 어디다 싣고 있는지 정확하게 보이거든요. 그걸 빠르게 캐치를 잡고 스피닝으로 연결하는 게 훨씬 좋아서 멈춰놨죠. 자, 이제 레그 체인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왜 wrist sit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좀 포인트를 많이 찝었냐면, wrist sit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레그 체인지 자체를 아예 못해요. 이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한 climb만 올라간 상태에서 양발을 앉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wrist sit까지 만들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요, 오른팔을 당기면서 가지고 올 건데, 자, 여기서 대부분 걸려 있어요. 엉덩이가 밀어서 나가야 돼요. 그래야 다리가 나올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양발 꼬아서 앉아있는 게 side sit. 자, 여기서 힘드니까 바로 연결 갈게요. 오른발 오금 걸을 거고요. 다리를 뒤로 빼면서 왼손을 가슴 앞에 양발 스플릿까지 연결 가볼게요. 뚜둥, 둥.
일단 climb,
Climb, wrist sit.
어깨 높이, 왼손이 밑에 그대로 오른발을 접어서
그렇죠. 왼손 아래 V자.
네.
그렇죠. Wrist sit 했다. 앞으로 레그 체인지 나올 거예요. 자, 시선 여기 봐요. 저 볼 거예요. 자, 엉덩이 밀어야 돼. 나올 수 있어. 엉덩이, 아니, 올리지 말고 이쪽으로 밀어야 돼.
우와! 우와!
이쪽으로 밀어야 돼.
네.
밀어야 돼. 시선 저기 봐. 내 등 뒤에.
저 근데 왼손이 너무 아파요. <laughs> 왼손이 엉덩이, 엉덩이 밑에 깔려가지고.
허리 힘이 계속 버텨줘야 되는데 한 번이라도 풀면 깔려요.
아, 엉덩이한테 맞았어요, <laughs> 지금.
풀리면 안 돼요? 그쵸?
네.
풀리면 안 돼요?
엉덩이한테 맞아가지고.
어, 제가 폴 탄 지 얼마 안 됐을 때 처음 해봤던 동작인데요. 일단 동작 처음에 성공을 못했어요. 성공을 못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너무 무섭고 혼자서 감히 연습할 엄두가 안 나가지고요. 근데 오늘 수정쌤이랑 같이 했을 때 고정폴에서 연습한 게 굉장히 저한테 많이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천천히 wrist, 어깨 높이, 왼손 아래, V자 wrist 만들고, 자, 그대로 오른발 시선 접을 거예요.
어깨 높이, 아래.
자, 오른발 접고 밀면서 나와요. 엉덩이가 이쪽으로 밀 거예요.
어, 어, 못 나가겠어요.
앞으로 나와.
선생님 도와주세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왜 저 왜 안 되죠?
자, 봐봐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자, 정면이라고 칠게요. 자, 골반이 오른발이 여기에 걸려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밀어낼 때 지금 다정쌤 이 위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왼쪽 방향, 나가는 방향 그대로 밀어내야 발이 나와지죠.
아, 아, 위로 말고 앞으로.
앞으로.
아, 아, 네네.
앞으로 나올 거예요.
앞으로.
그렇죠.
위가 아닌? 네.
앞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그래서 오른손이 어깨, 손 아래.
왼손 아래, wrist, passe하고 넘어와서, 그렇지, 넘어올 수 있어. 다 왔다.
네, 앞으로.
그렇지. 자, 그대로 사이드 체어 꼬아요. 이, 아니야, 아니야. 이 발이 위로. 그렇죠. 자, 오른발 오금, 오금, 왼손 가운데.
오른발, 오금, 가운데.
자, 그대로 브리, 자, 스플릿 어디가? 어디가?
<laughs> 저 어떡하지?
괜찮아요?
네.
괜찮아?
아, 네. 다리가 빠져나오는 것 자체가 힘들고요. 몸이 이제 이렇게 중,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쏠려 있잖아요. 사이드로 쏠려 있기 때문에 골반 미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섭고 좀 힘들었던 동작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